그 다음에 가장 기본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민의 도덕성. 참 한심해요. 국민 도덕성. 국민이 도덕성이 없으니까 바로 정치 도덕이 없는겨요. 정치 도덕이 있으면 국민을 계몽할 수 있다고 봐요? 2016년도 10월 달에 어땠어요? 그때 이미 가장 깨끗한 도덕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치가 바로 언론을 속이고 국민을 눈을 가렸죠. 그러더니 삽시간에 국민들은 그동안 물가 안정, 경제 안정, 사회 안정, 외교 안정 모든 게 다 안정이 되고 모든 게 다 편안하고 이랬는데 안타깝게도 국민은 그걸 눈을 가리고 아무것도 안 보인 상태에서 언론과 그 다음에 박근혜를 탄핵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의 말을 믿었죠. 그리고 병신됐지요. 촛불 들고 지랄을 해갖고 나라를 이렇게 망쳐놨지요. 너무 안타까운 건 이거 다 국민의 도덕성이 개판이라 그런겨. 항시 공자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옳은 자가 잘못했을 때는 왜 잘못했는지를 유심히 관찰을 해라 라고 했어요. 그럼 박근혜 대통령은 옳은 자였거든요. 뭐 국정농단? 국정농단 했는데 왜 물가, 경제, 사회, 도덕 모든 게 다 왜 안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는 국정농단을 안 했는데도 왜 물가 폭등, 국방 불안, 그 다음에 외교 불안, 왜 그걸 다 만들어놨어요? 국정농단을 안 했는데. 우리 돌대가리죠? 국민들은 개돌대가리요. 왜? 이런 걸 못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욕 나오잖아요. 더럽게. 저 욕하기 싫거든요. 그래서 바로 국민의 도덕성이 2016년 10월부터 2023년까지 개판이요. 희망 있것이요? 제가 언젠가 말했지요. 징기스칸이 세계 정벌을 나갈 때 금 두 개를 길거리에다 뿌렸다고. 두 개를 뿌렸는데 한 달이 돼도 그 금이 안 돌아오는겨. 그리고 결국은 두 달 정도 됐을 때 금이 들어온겨. 두 사람이 그걸 하나씩 주워서 가나로 가져온겨. 가나로 가져올 때 징기스칸이 그를 잡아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잡아온 다음에 징기스칸이 크게 호통을 친겨. 니들은 왜 금을 안 갖고 왜 관아에 갖다 줬느냐. 그런데 그 국민은, 징기스칸의 국민들은 말하기를 칸, 왜 내가 이 금을 내 것도 아닌데 가져야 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징기스칸은 바로 이게 내 백성들의 도덕이다 라고 하고 그 금붙이를 그들에게 상을 주고 바로 유럽 정벌로 간겨.
그러니까 국내는 안정이 됐지요. 안정이 된 상태에서 보급이 잘 되니까 바로 징기스칸은 유럽까지 정벌했던 그 계기가 됐던 거예요. 이게 바로 국민 도덕 안정성이라는 거예요. 국민 도덕이 있어야지 마음껏 정치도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국민 도덕이 흔들리면 밖에서 어떻게 일할게요? 할 수 있어요? 절대 못해요. 그래서 국민 도덕이 바로 서야 돼요. 그래서 국민 도덕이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2023년에도 개판 또 한번 봐요. 이태원 사건. 제가 요새 휴대폰으로 막 모아놓고 있어요. 그때 당시 어떤 일이 생겼느냐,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를 계속해서 제가 수집을 하고 있어요. 아주 개판 5분 전이더라고요. 아예 빨개를 벗고 다녀요. 그냥. 그 겨울인데도 빨개를 벗어요. 그래놓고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거를 보상을 바꿨다고 또 거기에서 헌신했던 사람들을 자르려고 하는겨. 구청장을 자르고 경찰, 그 고생했던 경찰을 자르고 어떠한 조그마한 꼬투리만 나오기만 하면 국민들이 또 자르려고 하는 게 이 선동을 또 빨갱이들이 하고 있어요. 걔들이 선동하고 걔들이 하게 되면 세금 얼마나 나갈 건데요. 그들이 줄 거요? 또 국민들은 병신 같아서 여기에 또 눈이 멀어요. 한번 생각해봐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태원 사건 그 뭐요? 다 빨가벗고 외국 그 악마 축제 아니요, 귀신 축제 아니요. 왜 귀신을 숭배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리고 여자들이 홀딱 벗으니까 남자들이 얼마나 좋아요. 그게 소문나니까 2021년에도 소문이 났고 2022년에도 소문이 나니까 남자들이 할로윈 축제 때 막 떼거지로 몰려간겨. 그 한번 밀어보려고 그래서 죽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휴대폰 보면 잘못하면 저 변태로 소문날까봐 여기 그래서 신도들한테 보여주가면서 보여준 거 봤지요? 안 봤나? 변태 축제라고. 이렇게까지 하고 있어요. 저 변태 안 되려고. 너무 안타까워요. 이런데 속지 말아요. 국민 도덕성이 없으니까 이리 쏠렸다 저리 쏠렸다 이리 쏠렸다 저리 쏠렸다 이지랄하는 게 명확함을 봐요. 그래서 공자께서 항시 말씀하시지만 옳은 자가 잘못했을 때 몇 번이나 관찰을 해라. 그러나 옳지 못한 자가 잘못을 했을 때는 유교에서는 저놈 원래 그래. 그런 거 알죠? 우리도 그렇게 해왔으니까. 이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